안녕하세요. 세종FM에서 전해드리는 세종FM 5분 정보 이경애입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스마트도구 활용 영상 콘텐츠와 수업 사례집을 개발하고 관내 학교에 배포했습니다. 이 자료는 교실에서 주로 사용되는 스마트도구 15종에 대한 활용 방법과 사례를 공유하여 스마트 교육의 저변을 확대하고 교실 수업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전국 공모를 통해 세종을 비롯한 경기, 경남 등 전국 각지의 개발위원들이 선정됐으며 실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스마트 도구 15종 활용 방법과 수업 사례를 담았습니다. 현장의 활용도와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 재료 간 긴밀한 연계에 주안점을 두고 제작된 이번 자료는 스마트 도구가 사용된 수업 사례들을 중심으로 활용 기능에 대한 안내를 영상 콘텐츠로 지원합니다. 실제 수업 모습 또한 동영상으로 제공해 스마트 도구 활용 수업에 대한 이해를 돕고 요소별 정보 문의를 제공해 필요한 정보에 대한 접근이 용이하도록 구성됐으며 추가적인 활용 사례를 제시해 다양한 적용이 가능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특히 협업 기반의 스마트 도구 활용을 통한 학생들의 입체적인 학습 경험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마트 도구 활용 영상 콘텐츠와 수업 사례집은 미개발된 스마트 도구를 대상으로 지속 제작할 계획이며 세종교육원 유튜브 채널과 이 집현전 게시판에서 이북과 동영상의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2023년 세종시 실국별 주요 업무 추진계획 브리핑 그 첫 번째로 17일 시청 정음실에서 세종시 미래전략본부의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고성진 미래전략본부장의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업무계획 추진 배경으로 2023년 제4기 세종시정을 본격화하는 해이자 세종의 미래 100년을 좌우할 매우 중요한 시기로 시정 4기 출범과 함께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 세종 건설을 비전으로 제시하고 20대 전략 과제와 61개 공약 사업을 중심으로 세부 사업을 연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래전략본부는 자족, 교통, 한글, 미래도시 등 4가지 주요 분야를 중심으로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를 성공적으로 그려나가고자 하며 특히 연구 용역을 바탕으로 세부 사업의 토대를 마련함으로써 미래전략 수도 세종에 대한 시민 공감대를 확보하는 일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미래전략본부의 4가지 분야별 추진 주요 업무로는 첫째, 자족기능 강화로 지방시대를 선도, 둘째, 시민 편익 중심의 교통체계 개선, 셋째, 비단강 위에 빛나는 한글 문화수도 조성, 넷째, 최첨단 미래도시 선도 등입니다.
세종소방본부가 2022년 소방활동 통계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화재 발생 건수는 총 231건으로 전년 185건 대비 24.9%가 증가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주요 화재 발생 요인으로는 부주의가 108건으로 46.7%, 전기적 요인이 63건 27.2%로 집계됐으며 장소별 화재 발생 빈도는 공장, 창고, 축사 등 비주거시설이 93건 40.2%로 가장 많았습니다. 화재에 따른 재산 피해액 또한 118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세종소방본부는 가정에서 주택용 소방시설을 설치하고 상업시설이나 전통시장 등 다중이용시설에서는 전기설비 점검, 적치물 정비 등이 요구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구조활동도 전년 대비 472건 17.5% 증가한 총 3,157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구조 출동 유형은 화재 779건 24.6%, 교통사고 544건 17.2% 등으로 파악됐으며 주사고 장소로는 도로 812건 25.7%, 아파트 등 공동주택 803건 25.4%로 집계됐습니다. 구급활동은 전년 대비 1,937건 10.6% 늘어난 20,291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실제 이송 환자 수는 총 13,083명으로 질병 8,893명 67.9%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고 사고 부상 2,305명 17.6%, 교통사고 1,371명 10.4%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FM 5분 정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